Everybody fucking jump!
유퉁 아내 혜선스님 8번째 결혼. 결혼 생활에서 이상한 남자의 이야기. TV조선에 따르면 유퉁은 14일 오후 원더풀데이에 출연해 결혼 소식을 밝힐 예정입니다. 유퉁은 3월에 8번째 결혼식을 올린다며 배우자는 현재 나와 같이 살고 있다. 딸이 7살이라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유퉁은 7번째 부인과 오래전 헤어졌지만 아직까지 법적 절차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라고 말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더불어 현재 부인과 딸이 법적 보호를 받지 못하고 있어 결혼을 서두르려 한다며 전 부인과 연락이 잘 닿지 않아 이혼 진행이 힘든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박지훈 변호사는 유퉁은 중혼적 사실혼 관계라 볼 수 있다며 전 부인과 이혼부터 해야 한다. 몽골에 가 있는 부인과 이혼할 수 있도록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유퉁은 19에 첫 번째 결혼을 했다고 합니다. 거기서 태어난 첫째 아들이 벌써 30대 중반을 넘어섰습니다. 첫 아내와 이혼과 재혼을 반복하며 3번 결혼하였습니다. 네 번째 결혼은 장안의 화제였던 비구니 혜선 스님과의 결혼인데 멀쩡한 비구니를 어떻게 꼬신지는 모르겠지만 그는 네가 파괴를 하고 나한테 오면 내 너에게 진정한 해탈의 열반을 시전해주마라고 설교를 했다고 합니다. 결혼 이후에는 불교방송 108가요 등 여러 프로그램 출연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20살 연하의 어린 아가씨와 3년간 동거하다시피 하다 한 결혼이었는데 이 여인이랑 성기구 광고 등을 이용해 제법 자산을 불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섯 번째는 29살 연하 몽골인 아내와 결혼? 유퉁의 다섯 번째 아내이자 몽골인 아내 뭉크자르갈은 33살 연하이며 장모가 12살 연하입니다.
유퉁이 1957년생이고 아내는 1990년생인데 그의 말에 따르면 우리처럼 영혼의 사랑을 하면 나이가 안 보인다 고 한다. 하지만 결혼식 무산되었습니다. 유퉁? 국밥집 사장님으로 유명합니다. 월 매출 1억 5천만원, 하루 최고 매출이 1,700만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예계 활동은 가끔 부업 수준으로 나오는 정도로 이 국밥집 장사에 더 집중합니다. 팬들은 유퉁 재산이 수백억은 넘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유퉁은 1977년 연극 무대로 데뷔해 80년대 TV 드라마를 통해 얼굴을 날린 배우. 그가 출연한 작품으로는 또래와 뚜리, 꼴찌 수색대, 까치며느리, 한지붕 세가족, 전원일기 등이 있습니다. 유퉁은 연예계 마초맨으로 유명한데 대마초를 피운 혐의로 총 2번 입건되었습니다. 한편 유퉁 조폭은 루머 지라시입니다. 보기 유퉁 프로필 보충. 유퉁 본명 유순 영화배우, 연극배우. 나이 1957년 5월 19일 고향 대구. 신체 키 180cm, 몸무게 90kg, 혈액형 A형, 종교 불교. 가족 부인 5명, 자녀 아들 2명 딸 1명. 소속사 좋은 친구들, 학력 대구예술대학교 미술학과.